자, 2021년 생명보험이란 무엇인가 출제문제의 함정을 찾아라 제2편 세 번째 부분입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44번 문제입니다. 우리가 교차 모집 제도에 대한 문제인데요. 우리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보험 설계사가 소속 보험회사 외에 한 개의 다른 보험회사 상품을 판매할 수 있도록 한 제도이다. 얼핏 보면 이 부분도, 이 지문도 100% 맞은 지문처럼 보입니다. 근데 우리가 교차 모집 제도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다른 보험회사의 상품을 판매할 수 있는 제도가 아니라 이종입니다. 이종. 말 그대로 다를 이, 종류 종. 그래서 다른 업종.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생명보험과 손해보험 또는 생명보험과 재산보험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된 그런 것들을 모집할 수 있는 것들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예, 교차 모집 제도라고 합니다. 이 시험 문제는요, 대부분 이렇게 나오는 문제, 지문상에도 이런 부분이 있지만 대개는 뭐 A는 뭐 A 뭐 생명보험회사, 뭐 A는 A 생명보험회사, Z는 뭐 P 손해보험회사, 뭐 이런 식으로 A와 Z 뭐 이런 식으로 구분해 가지고 어떤 그 사람을 가지고 사람이 두 사람이 존재해서 그런 사람들이 그 운영하는 거죠. 지금 조금 전에 제가 설명이 약간 좀 그 혼동이 있었는데요. 당연히 그 한 사람이 교차 모집하는 거니까 A가 A라고 하는 생명보험회사랑 또는 A가 B라고 하는 생명보험회사랑 뭐 이런 식으로 생명보험회사를 같이 논다든지 아니면 A가 손해보험을 같이 논다든지 이렇게 얘기하는 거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틀린 거고 당연히 정답은 어떤 거겠어요? A는 A라고 하는 생명보험회사의 상품, 그 다음에 B라고 하는 손해보험회사의 상품, 이런 부분들을 모집할 수 있는 것을 뭐라고 할 수 있다? 교차 모집 제도라고 한다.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45번 문제입니다. 45번 문제는 우리가 이제 해촉, 뭐 말소, 등록 이런 거에 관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보험회사는 해촉 대상자를 보험협회에 말소 신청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정답부터 확인해 보면 이 해촉 대상자가 아니라 말소 대상자죠. 근데 여기서는 우리가 용어를 한 세 가지 정도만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위촉이라고 하는 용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해촉이라는 용어가 있고, 그 다음에 등록이라고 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촉이라고 하는 거는 일단 우리가 보험 계약자와 보험회사 간에 우리가 거래 관계를, 그래서 보험회사에서 모집을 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을 얻는 것을 우리가 위촉이라고 하고 있고요. 당연히 이제 해촉이라고 하는 것은 그 보험회사로부터 보험 모집을 할 수 있는 자격을 잃는 것을 우리가 해촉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위촉을 하게 되면 당장 우리가 보험회사에서 승인했다 그래서 계약만 맺었다 그래서 보험을 판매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보험을 모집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위촉을 받아서 우리는 반드시 그 금융위원회로부터 위탁을 받은 생명보험협회에 우리는 등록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등록을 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이제 말소라고 하는 거, 당연히 등록된 것을 말소하는 거니까 해촉 대상자가 아니라 보험회사로부터 말소 대상자로 지정을 받고 그 말소 대상자가 다시 보험협회로부터 내 등록을 취소해달라, 말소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하게 되면 말소하게 되는, 그래서 다른 보험회사로 옮겨갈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46번입니다. 우리가 이제 금융기관 보험 대리점이라고 하는 문제인데요. 이 시험 문제는 자주 출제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더 자주 출제되고 있는데요. 이 금융기관 보험 대리점에 대해서는 금융기관 보험 대리점으로서 등록할 수 있는 기관에 관한 문제와 그 다음에 그 이제 보험을 모집할 수 있는 그런 인원, 보험 모집 인원이 어떻게 되느냐, 이런 문제가 가장 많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는 지금 금융기관 보험 대리점으로 등록할 수 없는 기관입니다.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은행법에 따라서 설립된 은행, 모든 은행이 다 해당이 되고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한국산업은행법에 의해서 한국산업은행도 금융기관 보험 대리점이 등록 가능합니다. 근데 국책은행인 한국은행은 한국은행에서 보험 팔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한국은행은 우리가 은행법에 따라서도 안 되고 한국은행법에 따라서도 이런 규정이 없다라는 거 하고요. 또 시험 문제 가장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요 겸형여신업자, 우리가 이제 소위 말하는 여신 전문 금융법이라고 하는 거에 의해서 신용카드나 캐피탈 뭐 이런 업자들을 우리가 여신 전문 금융기관이라고 하는데요. 그 기관들 중에서 겸형여신업자는 제외합니다. 포함되는 게 아니고 제외된다라고 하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우리가 대표적으로는 이런 그 금융기관 보험 대리점으로 등록할 수 없는 기관이 시험 문제에 자주 출제되는 지문 중에 하나가 우체국입니다. 우체국은 마찬가지로 그 금융기관 보험 대리점으로 등록할 수 없다. 그래서 우체국 같은 경우는 공제회가 따로 있는 거죠. 공제조합이 따로 있어서 공제 상품들을 팔고 있습니다. 그렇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금융기관 보험 대리점은 기관의 본점, 지점 등 점포별로 제한 없이 모집에 종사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한 없이가 아니라 아까 제가 몇 명이라고 얘기했습니까? 점포별로 2명입니다. 2명. 2인까지만 우리가 보험을 모집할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실제로 보험을 모집할 수 있는 기관이 있죠. 보험회사잖아요. 그런데 이게 금융기관이 모든 금융기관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다 보험 모집을 하게 된다면 거꾸로 보험회사의 입장에서 보면은 불리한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허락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제 금융기관 보험 대리점 얘기하면서 우리가 용어상으로, 외국 용어 하나상으로 뱅크와 insurance가 합쳐져서 우리가 bancassurance라고 합니다. 이것을 금융기관 보험 대리점에서 보험을 모집하는 행위, 우리가 bancassurance라고 하고 있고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점포별로는 2인 이상 모집할 수 있다. 그렇게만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48번 문제입니다. 우리가 생명보험회사는 보험 모집 질서를 확립하고 공정 경쟁 질서를 유지함으로써 공신력을 제고하고 생명보험 공정 경쟁 질서 유지에 관한 협정을 체결하고 금융감독원의 인가, 아까 제가 그 인가나 뭐 승인 이런 거 어디서 받는다 그랬어요? 금융감독원이 아니라 금융위원회에서 받는다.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49번 문제입니다. 승환계약에 관한 문제입니다. 이 승환계약 같은 경우는 크게 보면은 두 가지 문제가 좀 나오는데요. 최근에 뭐 7월에도 이런 문제가 좀 출제됐었는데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처럼 우리가 이제 보험 설계사라든지 본인, 그러니까 보험 설계사 본인과 배우자, 직계 존비속 계약은 우리가 사회통념을 감안해서 이 제재 대상에서 제외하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요 어떤 본인, 배우자, 직계 존비속이 얼마, 예를 들어서 얼마의 보험료를 받았다, 뭐 이렇게 계산을 하고 여기서 해당하지 않는 보험료 이렇게 계산하는 그런 문제가 최근에 출제가 되었습니다. 보험료를 물어보는 문제인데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본인이나 배우자, 직계 존비속 이런 부분들은 제외하고 보험료를 계산하는 그런 문제가 나왔다라고 하는 거, 조금 어떻게 보면 좀 까다롭죠. 근데 이런 개념들을 명확하게 이해하고 계신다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 문제는 여기에 지금 우리가 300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은 우리가 승환계약이라고 하는 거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법적으로 제재를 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행정적으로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규정을 정해놓고 행정 규정에 의한 또 그런 규제도 아닙니다. 이 부분은 우리가 말 그대로 그 보험회사 간의 그런 규약이나 보험회사 간의 협정에 의해서 서로 이런 부분들은 위배하면 안 되겠다. 그랬을 경우에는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제재할 수 있도록 막을 수 있도록 우리가 어떤 벌금에 해당하는, 벌금은 아니지만 그런 거에 대한 어떤 그런 과태료에 해당하는 부분으로 우리가 부여를 하겠다. 그게 100만 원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승환계약뿐만 아니라 우리가 모집인 자격이 없는 경우라든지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위반 행위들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해당하는 대부분의 금액이 얼마예요? 100만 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웬만한 문제는 다 100만 원의 제재금 또는 100만 원의 과태료 이렇게 기억하시면 틀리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여기서 기억하시고 300만 원의 과태료를 묻는 경우는 거의 없다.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생명보험회사 생명보험 모집인 시험에서는 300만 원의 과태료를 물어보는 시험은 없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무조건 정답입니다.